안녕하세요, 김이사입니다. 오늘은 한베부부들이 알았으면 하는 그런 상담 내용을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어떤 내용이냐면 이 금전적인 부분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건데, 어떤 구독자님이 전화가 오셨어요. 평소에도 좀 소통을 하는 그런 구독자님인데 일주일 후에 비자가 나와요. 근데 할머니가 아프다고 해서 어느 정도 인사를 했는데 장모님이 본인의 아이디카드, 그러니까 증민을 가지고 대출을 받았대요. 그게 한 2천만 동 정도 된다는데 이게 셋업이 아니냐 이런 얘기 좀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비슷한 사례가 있는데 와이프의 아버지가 갑자기 아프셔가지고 2천만 동, 2천만 동 해가지고 총 4천만 동의 병원비를 드린 적이 있거든요. 근데 자기가 또 3천만 동의 빚을 졌는데 매달 한 600만 동 그 정도의 이자가 나가고 있대요. 그래서 한 3개월 내다가 이제 생활비까지 건드는 상황이 돼서 제가 그걸 알아서 한숨 푹 나오지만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 돈 해결해주고 다음부터는 돈을 못 빌리게 하는 그런 방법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생활비는 한 500만 동 더 올려주고 그 돈 갚아주고 그러면서 나도 이런 일이 있었다 이런 얘기를 하니까 그때서야 좀 이해를 하시더라고. 쉽게 그 구독자님 상황은 돈이 급해서 자기 아내 명의로 장모가 2천만 동을 빌렸는데 자신이 갚을 수 없는 상황이니까 도와달라 그 얘기예요. 다음 주에 비자가 나오는데 여권을 찾으러 가야 되는데 신분증이 없으니까 다급한 마음에 그렇게 얘기한 것 같다. 악의는 없는 것 같으니까 잘 해결해주고 다음부터 그렇게 하지 말아라. 그 정도 한마디 하면 될 거다. 그냥 그러고 말았는데 이런 케이스 말고도 또 여러 가지가 있어요. 뭐 갑자기 어렵게 살다가 한국 남편 만나고 윤택해지니까 이게 신부들이 신랑한테 부탁해야 할 거, 부탁하지 말아야 할 거 이런 것들을 구분을 못해서 결혼 초기에 이런 금전적인 부분으로 많이 다투기도 하거든요. 그리고 이게 별거는 아닌 것 같은데 금전적인 부분에서 우리가 이해를 못하는 부분이 하나가 있어요. 예를 들어 이런 거. 베트남에서는 누구 하나 아프면 그 집이 부자이지 않은 이상 일가 친척들이 경우에 따라서 십시일반 돈을 모아서 병원비를 내주고 천천히 시간이 될 때 갚는 그런 문화도 있거든요. 이게 왜 그러냐면 베트남이 보면 주로 씨족 사회가 많아요. 그러니까 우리로 따지면 뭐 집성촌 정도 되겠죠. 일가 친척들이 한 동네에 모여 사는 그런 게 많기 때문에 보통 보면 뭐 한 집안에 한두 명씩 그렇게 우환이 있으면 일가 친척들이 다 도와주기도 하고 그래요. 그리고 여기는 고리대금업 이자가 엄청나게 비싸요.
예를 들어서 100만 원을 빌리잖아요. 그러면 월 1알이에요. 1알. 100만 원 빌리면 월 이자가 10만 원이에요. 10만 원. 경우에 따라서 20만 원도 되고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들도 알면서도 그 돈을 빌릴 때는 어떤 마음으로 빌릴까요? 오늘은 그 얘기를 한번 해주는 거예요. 베트남 사람들 특징, 특히 서민들 특징은 돈을 모을 시간이 없어요. 또 베트남 여자들이 평균 한 500만 동에서 800만 동 이 정도 사이 벌거든요. 근데 쓰는 거 보면 한 1000만 동, 2000만 동 쓰는 것처럼 보여요. 그 부분은 저도 좀 이해가 안 되더라고. 아니, 500만 동 벌면 500만 동에 맞춰서 써야 되는데 저축은 고사하고 오히려 1000만 동, 2000만 동 이렇게 쓰니 그 나머지 돈들이 어디에서 생겨서 그럴까 싶긴 한데, 좀 여기서 내용을 들여다 보니까 다 이유는 있더라고요. 여기는 이런 게 좀 있어. 돈은 없어요. 평균적으로 주머니에 한 50만 동, 100만 동은 있을지언정 뭐 한 1000만 동, 2000만 동 이렇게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수입이 좋은 부자들이에요. 베트남 평균 급여가 한 300달러, 한 700만 동에서 800만 동 사이입니다. 그런데 한 가정이 한 달 살기 위해서는 한 2천만 동 정도는 있어야 산다고 해요. 그러다 보니까 부모들이 다 맞벌이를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자식들도 성장을 하면 아르바이트를 한다거나 고등학교 졸업하고 공장을 다닌다거나 어떤 기술을 배운다거나 이런 게 되게 많은데, 우리 한국 남자들이 관심 있는 건 결혼할 신부들이 뭐 500만 동, 700만 동 버는데 그럼 1000만 동, 2000만 동 쓰면 나머지 돈은 어디에서 충당을 하냐 이런 얘기를 하는데, 보통 보면 남자친구의 서포트를 받는 그런 베트남 여자들이 있고, 또 한편으로는 직장 외 아르바이트를 하는 여자들도 있고, 또 한편으로는 어둠의 세계, 그러니까 화류계나 기타 정상적이지 않은 일을 하는 여자들도 있거든요. 이런 것들이 베트남에서 좀 경계가 묘해요. 이게 불법인지 아닌지 좀 애매한 그런 것도 있고, 베트남에는 우리 한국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마약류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을 유통하기도 하고 그런 게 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냥 사람을 봤을 때 그냥 보여지는 것만으로 판단할 수 없어요. 그런데 이 금전적인 부분을 관리를 잘해야 된다는 얘기를 하는 게 뭐냐면, 경우에 따라서 상황이 그러하면 좀 어느 정도까지는 도와줄 수도 있는 거고, 또 내가 이 부분을 이해를 하지 못하면 경우에 따라서는 받아들이기도 하고 그래야 되는데, 오늘 앞에서 말했던 구독자님도 받아들이기가 참 뭐하다 그런 얘기를 하는데, 웃음밖에 안 나온다고 하더라고. 근데 이 베트남 서민의 삶이 대부분 그래요. 한국 남자랑 결혼했으니까 한국 남자가 뭐 금전적으로 좀 여유가 있으니까 자기 집안의 다급한 일에 대해서 도움을 청하는 경우가 있는데, 한편으로는 한베 부부들이 받아들여야 하는 숙명이기도 하지만 한편으로는 신부가 신랑을 정말 사랑하면 경우에 따라 신랑에게 얘기하지 않고 자기가 어떻게든 해결해 보려고 하는 여자들이 있어요. 근데 제가 여기에서 하고 싶은 얘기는 이거예요. 한국 남자들이 돈을 쓰는 부분에서 좀 여우같이 써서 신부의 신뢰를 얻으라는 그런 마음으로 제가 몇 가지 팁을 하나 드릴게요. 부부지간에는 어떤 협상이나 대화나 이런 부분을 게을리하면 안 돼요. 보통 보면 싸우기 싫어서 그냥 알았어 알았어 하고 그냥 돈 줘버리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합당하지 않으면 절대 주지 말아야 하는 돈들이 있어요. 이거를 처음에 구분을 못하고 다 줘버리면 나중에는 당연한 게 돼버려요. 제가 오늘 말하고 싶은 거는 냉정과 열정을 한 마음에 품고 냉정하게 거절할 건 거절할 줄도 알고 도와줄 때는 기분 좋게 도와주고 이런 부분을 금전적인 부분에서도 굉장히 잘해야 한다는 얘기가 하고 싶은 거예요. 가끔 보면 집안의 모든 대소사를 한국 남편이 해결해 주길 바라는 그런 여자들도 있어요. 그거는 잘못됐지. 물론 베트남이 가족들 간의 우애가 끈끈해서 서로 잘 돕고 그런다고는 하지만 그게 한 다리 건너서 뭐 사촌지간까지도 다 챙길 그런 건 아니거든요. 근데 유독 그런 애들이 있어요. 그런 부분은 처음에 적당히 잘 자르셔야 합니다. 뭐 직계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어려운 일이 있으면 돕는 건 사람 노릇 하느라 인지상정 한다고 하지만 그것도 어느 정도 선이지. 너무 심하면 나중에 살림 못해요. 그러니까 경우에 따라서 얼굴 붉힐 때는 얼굴 붉히기도 하고 거절할 때는 거절하기도 해야 합니다. 그런다고 해서 뭐 신부랑 관계가 틀어지거나 그럴 그건 아니에요. 간혹 보면 내가 거절하면 와이프가 기분 나쁠까봐 주기 싫고 찜찜한데 주는 분도 있고, 또 이해가 안 되는 행동인데도 그거를 바보처럼 수용하는 그런 남자들도 있는데 그러다 나중에 호구 되는 거예요. 결혼 생활 하는 거하고 호구 되는 거는 좀 다릅니다. 내가 여유가 있어서 아내를 케어하는 것과 아내 가족들까지 케어하는 거는 다른 개념이니까 이런 부분에서도 냉정과 열정을 유지하는 평정심이 매우 필요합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